오늘 에이아이가 분석한 종목은 하이브, 상승 확률은 팔십 점 영 퍼센트입니다. 기술적 분석. 최근 주가는 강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현재 주가는 단기 및 장기 이동평균선 모두 상승 중이어서 긍정적인 신호를 나타냅니다. 거래량 또한 증가하고 있어 매수 압력이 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엠에이씨디 지표는 긍정적인 상향 교차를 보이며 강력한 매수 신호로 해석되지만 알에스아이 지표는 과매수 영역에 접어들고 있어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엿보입니다. 현재 지지선은 삼십이만 원, 저항선은 삼십삼만 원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주가는 상승세를 지속할 가능성이 있지만 단기적으로 조정이 발생할 수 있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기술적 흐름을 기반으로 볼 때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펀더멘탈 분석. 최근 기업 실적에서는 매출 및 영업이익의 개선이 나타나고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예상되는 순이익 적자 전환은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매출과 영업이익이 다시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며 이에 따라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알오이와 이피에스의 개선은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으나 상대적으로 높은 피이알은 신중한 투자 판단을 요구합니다. 부채 비율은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고 재무 건전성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총평. 현재 주식의 기술적 흐름과 펀더멘탈을 함께 고려할 때 단기 조정이 우려되는 포인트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조정 이후 매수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접근법일 것으로 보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시장의 흐름을 지켜보며 실적 개선 여부에 따라 전략을 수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하이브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